야야, 야야, 저, 너 한 삼십만 원 없겠니? 아버지, 내가 뭔 돈이 있어요? 해, 저 붉은 얼굴, 이영춘. 아이 하나 낳고 셋방을 살던 그때 아침에는 둥그렇게 떠오르는데 출근하려고 막 골목길을 돌아 나오는데 뒤에서 야야, 야야, 저 너 한 삼십만 원 없겠니? 그 말 하려고 어저녁에 딸네 집에 오신 아버지, 밤새 만석 같은 그 말, 그 한마디 뱉지 못해 하얗게 밤을 지새우다가 해 뜨는 골목길에서 붉은 얼굴 감추시고 천영처럼 무거운 그 말 뱉으셨을 텐데 철부지 초년생 그 딸, 아버지, 내가 뭔 돈 있어요? 싹둑 무토막 자르듯 그 한마디 뱉고 돌아섰던 녹슨 철대문 앞 골목길.
가난한 골목길에 그 길이만큼 내가 뱉은 그 말, 아버지 심장에 천근세못이 되었을 그 말, 오래오래 가슴 속 붉은 강물로 살아 아버지 무덤 그 봉분까지 치닫고 있다.
네, 우리는.